자, 2월 2일 아침 현재 몸 상태입니다. 오늘 2일차 또 식단 관리 운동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체중을 체크해 볼게요. 자, 현재 시간 8시 35분입니다. 오늘 이제 첫 번째 끼니고요. 어제 아침과 동일하게 먹고 오늘 또 어깨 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단백질 보충제 제가 먹고 있는 거 페이즈 8이라는 제품이고요. 머슬테크사에서 나온 거 초코맛 한 스쿱 반, 그리고 쌀밥 150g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식사를 좀 깨끗하게 해주시면 제가 봤을 때 다시 도로 빠져요. 금방 빠져. 그거는. 아, 근데 등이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 어제 등 운동을 되게 못한다 싶었는데 하고 나니까 등이 너무 아파요 지금.
와. 자, 현재 시간 6시 9분입니다. 6시 9분이고요. 아까 점심시간에 1시 반쯤에 오트밀이랑 닭 200g 이렇게 먹고 지금 6시 9분 단백질 보충제 페이즈 8 이렇게 한 스쿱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8시 27분입니다. 오늘 이게 네 번째 끼니로 알고 있고요. 자, 그럼 네 번째 끼니 보여드리고 전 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오트밀 40g에 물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렸고요. 닭가슴살 200g에 이런 녹색 잎채소 양상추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 식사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자, 현재 시간 9시입니다. 이제 마지막 끼니 먹으려고 하는데요. 마지막 끼니는 9시, 지금 먹지 않고 10시쯤에 제가 마지막 끼니를 먹고 2시간 후인 한 12시쯤에 취침을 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닭가슴살 마지막 끼니는 200g 훈제로, 그리고 오트밀은 요 40g을 물에 넣어서 따뜻한 물 넣고 전자레인지 한 2분 정도 돌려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마지막 끼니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9시 11분입니다. 오늘 같은 경우 보충제 포함해서 총 6끼를 먹었고요. 다이어트 2일차인데 벌써 끼니 중간중간에 이제 공복, 좀 허기짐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. 앞으로 갈 길이 먼데, 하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내일도 같은 듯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유튜브에 구독 버튼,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